여름 휴가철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 가운데 불교계 주요 신행단체들이 수련법회와 봉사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공무원불자연합회와 전국병원불자연합회 등 주요 신행단체들의 활동을 들여다봅니다. 조윤정 기자입니다.
뜨거웠던 여름이 어느새 후반으로 접어든 가운데 불교계를 대표하는 신행단체들이 다양한 봉사와 연수, 수련법회 등 여러 활동을 통해 불심을 다지고 불제자로서의 자세를 가다듬고 있습니다. 전국 불자 공무원들의 신행조직인 한국공무원 불자연합회는 이달 초 불탑의 나라 미얀마 성지순례를 통해 신심을 바로 세운 데 이어 이번 주말에는 천년고찰에서 수행 의지를 다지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공불련은 오는 이십사일부터 일박 이일간 양양 낙산사에서 이천십구 년 하계 수련법회를 봉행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김상규 공불련 회장을 비롯한 공불련 회원과 가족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해 사찰을 둘러보고 소통과 화합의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특히 철야정진과 참선, 새벽예불, 백팔배, 금강경 독경 등을 통해 여름의 끝자락에서 불자로서의 신행 자세를 점검하는 기회도 갖게 됩니다. 공불련은 이처럼 정기수련법회와 국내외 성지순례, 자비나눔 봉사와 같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조직 활성화를 꾀하고 부처님 가르침을 사회 속에서 실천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공무원 불자들은 또한 국민을 부처님처럼 받드는 우리 시대의 공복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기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전국 병원 불자들의 신행단체인 전국 병원불자연합회는 의료봉사를 통한 자비실천에 나섭니다. 전국 병원불자연합회는 일요일인 오는 이십오일 제이티에스 안산 다문화센터에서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이주노동자들을 상대로 자비의 인수를 펼칠 예정입니다. 병불련 소속 의사와 간호사, 약사 등은 다양한 분야의 진료 서비스는 물론 초음파와 엑스레이, 혈액검사 등을 통해 이주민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치료와 약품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병원불자들의 자비행은 국내는 물론 해외로까지 이어집니다. 병불련은 오는 십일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티베트 불교의 중심지인 인도 다람살라에서 스님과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약사여래 인수를 펼치고 한국 불교를 알릴 예정입니다.
우리가 여러 도움받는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낮추는 하심의 정신으로서 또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마음가짐과 자리이타의 정신으로서 우리가 올해도 똑같은 그런 의료봉사, 의료소원 그렇게 해나갈 것입니다.
병불련은 앞으로도 이주노동자와 장애인 등 의료 사각지대 놓인 이들을 위해 꾸준히 자비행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또 사찰에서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의료검진과 상담 활동도 꾸준히 펼쳐 이웃과 사회에 회향하는 삶을 실천할 방침입니다. 불교계를 이끌고 있는 주요 신행단체들이 봉사와 순례 등으로 불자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사회적 역할도 확대하면서 한국 불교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BBS 뉴스 조윤정입니다.